경남자유시민연대의 공동대표 김영길 목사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에, 안녕하세요. 어, 우리는 지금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나라에 지금 직면해 살고 있습니다. 딱 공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라고 딱 한 가지 지킨 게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나라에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이게 나라인지 이게 달나라에서 완 나라인지 도대체 알 수 없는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백만 명 개헌하면 원포인트 개헌이 된다 그러는데 사천구백만 원은 어떻게 살아란 말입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법을 만들어 나가는 정치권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남자 성기를 그대로 달고 여자 목욕탕에 가도 누가 뭘 할 사람이 없어요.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법으로 나는 고발하는 거예요. 이런 나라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법이라고 만드는 거예요. 사천구백만 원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는데 백만 명만 하면은 된단 말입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법을 만드는 이 대한민국 대통령은 각성해야 된단 말이야. 이게 대통령이라고 말 한마디만 하면 모든 나라가 움직이는 것처럼 법을, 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이 사람은 빨리 사퇴하는 것이 옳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도 되지도 않는 원포인트 개헌안에 백만 명만 서명하면 구천구백만 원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을 법이라고 만들고 있는 국회의원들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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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나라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시정하지 않으면 누가 시정한단 말입니까? 여기에 있는 경찰관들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맞는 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여탕에 들어가, 나는 여자다! 이야기하고 여탕에 들어가면 된단 말입니다. 이게 법입니까? 왜 성추행을 문제 삼고 범법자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처리하라고 국민들이 아우성을 치는지 아십니까? 이게 잘못됐단 말입니다. 잘못된 법을 가지고 진짜인 양, 진짜인 양 뒤집어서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 이 법치 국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두렵기 그지없단 말입니다.
이 문재인 정부는 각성하고 법을 법 위에 군림하려고 하지 마라. 법을 바로 지키고 국민을 평등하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란 말입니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이런 나라였단 말입니까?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나라가 이런 나라였단 말입니까? 중국은 한 번도 차단하지 못하고 지금 뭐 종교계가 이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다고요? 엉터리 같은 소리 하지 말란 말이에요. 왜 나이트클럽은 개방해놓고 중국 사람들은 마음대로 들어오도록 해놔놓고 이걸 가지고 법을 갖고 교회를 옥죄고 있단 말입니까? 잘못된 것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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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통합당 이 시당 위원들 정신 차리고 이번에 국회에 입성하면 법을 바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법을 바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구호제.